안녕하세요. 점점 날씨는 더워지는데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날이 더워서 그런지 아니면 더위를 먹은 건지 몰라도 요즘 뭘 먹어도 소화가 잘 안 되고 조금 속이 더부룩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저는 3년째 현미밥을 먹고 있는데요. 현미밥은 꼭꼭 씹어먹지 않으면 체를 하거나 속이 더부룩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변비까지 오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평소에 이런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미밥을 잘 씹어 먹는다고 나름 잘 씹어 먹는데 소화가 잘 안 되나 봐요. 그래서 저는 매실액과 소화제를 항상 달고 삽니다. 그리고 변비약도 굉장히 자주 먹고 있고요. 어릴 때부터 역류성 식도염도 있었고 체도 자주 했고 급체도 몇 번 많이 했었고요. 저는 소화 능력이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평소에 소화제, 매실 희석액, 변비약으로 조금 도움을 받았는데
이번에 정말 좋은 제품을 발견했어요. 바로 이 바른 곡물 효소입니다. 제가 하루에 6시간을 앉아서 공부를 하고 남은 2시간은 운동을 해요. 근데 밥을 먹고 6시간 동안 앉아서 공부를 하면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직장인이나 학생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제품 극찬하는 이유 1번 말씀해 드릴게요. 1번 효과가 직방입니다. 효과가 정말 좋아요. 저는 이 바른 곡물 효소 한 포를 먹고 약 4시간 만에 시원하게 이를 봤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순대볶음을 먹고 체하신 40대 저희 엄마도 이 바른 곡물 효소를 먹고 약 5시간에서 6시간 만에 이를 보셨습니다. 엄마도 나이 때문인지 자주 체하시더라고요. 근데 엄마가 이렇게 맛있는 게 어딨냐며 맛있게 드시고 시원하게 이를 보셨습니다. 이렇게 효과가 좋은데 어떤 성분이 들어있나 궁금해서 제가 한번 찾아보았는데요. 국내 발효 효소와 멀티바이오자임 43.06%, 식물 유래 식이섬유 40% 함유, 17종의 유산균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탄수화물 분해 효소인 아밀라제가 함유되어 있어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곡물 효소를 극찬하는 이유 두 번째, 정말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정말 이 맛을 영상으로 직접 이렇게 전하고 싶은데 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너무 아쉬운데, 제가 원래는 이렇게 가루 형태로 뭘 먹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제가 기관지도 좋지 않아서 기관지 약들을 자주 먹는데, 기관지 약들은 보통 빠른 흡수를 위해 가루 형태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그 형태의 약들을 먹다 보면 이에 늘러붙기도 하고 이게 더 쓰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가루 형태를 좋아하지 않는데 이 제품은 정말 맛있고 거부감이 느껴지지 않아요. 이 바른곡물 효소를 찾아보니까 온 가족이 먹을 수 있는 달달하고 고소한 누룽지 맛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가루가 맛있어봤자 얼마나 맛있겠어 라는 생각으로 그래도 누룽지 맛이니까 믿고 먹어보자 하고 먹어봤는데 제가 맛 표현을 조금 잘하거든요. 정말 어떤 맛이냐 하면 할머니가 타주신 설탕이 많이 들어간 달달한 고소한 미숫가루 맛입니다. 정말 맛있어요. 그 달달한 그 맛있는 미숫가루 맛이 여기서 나요. 이 바른곡물 효소에서 그 맛이 납니다. 정말 그냥 진짜 계속 계속 먹고 싶은 그런 맛이에요. 이렇게 맛있는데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고 소화에도 도움을 준다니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 바른곡물 효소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냐 하면 평소 생활 습관이나 식습관이 불규칙하신 분들, 소화 능력이 부족하여 항상 속이 더부룩하신 분들, 시원하게 이를 보고 싶으신 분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 무조건 추천합니다. 이렇게 한 개 한 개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서 휴대성도 매우 좋고요. 패키지 컬러도 이렇게 안정적인 안정감이 느껴지는 초록색이라 아주 깔끔하고 예쁩니다. 내 소화에도 도움이 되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 이 바른곡물 효소 맛도 있거든요. 정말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제 소화 문제는 이 바른곡물 효소가 해결해 줄 겁니다. 아 맞다! 우유에 섞어 드시는 것도 정말 맛있어요. 꼭 드셔보세요. 그럼 안녕!